살면서 듣게 될까 치는 이유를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생각보다는 자상한 다정한 우리는 또 내가 못 참지.
Olivia Morelli Calici della bellezza infiora.
In questo sopra il
작년에 이어서 저희 안양 팔동의 명학공원 음악회와 두루미 축제가 있었는데 2025년 두루미 축제 그리고 명학공원 음악회의 시작을 알리는 개막 행사를 이곳 안양 아트센터 야외 무대에서 시작되겠습니다. 해주셨습니다.
주민들이 준비하고 주민들이 즐기는 이런 작은 음악 축제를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 가을의 추억 남기시고요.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문영입니다. 라고 해서 작년부터 두루미 그리고 명학공원 음악회 이렇게 축제를 기획을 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좀 알찬 이런 그런 축제가 되고 있는 것 같고 안양시에서 사실 누가 여기서 박수 세 번 한 번 쳤었어요. 박수 세 번. 자, 자, 자.
고향이 어디십니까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가수 박건하입니다.
그럼 오늘 저 본인 노래도 하실 거죠?
이번에 이제 고향이 어디십니까?
고향이 어디십니까?
예.
예.
같은 나라를 가자 노를 쳐라 오늘같이 좋은 날. 그래 선물 나오세요. 우리 주민과 함께하는 그런 분이잖아요. 주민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행복하세요.
소리 좀 더 키워주마. 힘들어. 조금 더 흔들어야 돼. 한 분이 지금 오늘 저 바쁜 일이 있으셔가지고 박수 한번 주세요. 어우, 잘한다 산별대. 올라와, 올라와, <laughs> 올라와. 여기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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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만. 여기서만. 자, 이제 무아지경에 빠졌다. 무아지경에 빠졌어. <laughs>
너무너무 멋져 눈이 눈이 부셔.
자, 우리 저기 주민자치 프로그램에 하모니카가 있습니다. 작년에도 함께 해주셨는데 작년.